방금 전에 이제 마쿠도나르도 국내 최초의 드라이브스루. 별 다를 건 없거든요. 어우, 근데 역시 부산이 맥도날드가 맛있어.
그 얘기 때문에 저도 괜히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지령을 받았잖아요. 메가마트. 메가마트 들어본 적 있어요?
마트인데 드라이브스루가 가능하대요.
아, 근데 나 오줌이 굉장히 마렵거든요?
이거 있네. 맥도날드에서 이거 큰 그림이었어요.
아이, 그래도 사람이 자존심이 있지. 저는 그냥 성인 기저귀를 사주세요.
어, 네. 성인용 기저귀요?
예.
아니 그게 지금 마트에 이, 있어요? 네, 메가마트 몰을 지금 다운 받아가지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필요한 뭐가 있지?
메가마트 뭐 이월 할인 뭐 이런 거 있어요 지금.
아이, 그거 너무 협찬 같잖아. 굳이 이렇게 홍보해줄 필요가 없어.
그런가? 앱이 디자인이 안 예뻐. 고향만두 두 개에 이천사백팔십 원?
놀라지 마세요.
성인용 기저귀. 어, 자동 검색어에 있어. 심지어 성인용 기저귀, 기저귀, 귀저귀 다 검색하나 봐요, 이런 식으로.
뭐가 맞지? 떠오르고 있는 시장이에요. 성인용 기저귀 시장이.
<laughs> 왜, 왜?
편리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화장실에 잘 안 가, 집에서도.
네.
게임 많이 하시는 겜돌이 분들은
아, <laughs> 에이, 그 정도 아니다. 아무리 게임해도.
에에? 이 사람 봐라?
에, 에, 에? 오늘 밤에 이 차 안에서 보내려면은 심심하잖아요. 부루마블이나.
아,
아, 장난감이랑 뭐 이렇게 다 나오네.
없는 게 없네? 냉장고 있나 봐봐요.
냉장고? <laughs> 냉장고?
냉장고를 드라이브 스루로?
아, 이런 장난감 냉장고, 냉장고 탈취제, 티비, 아, 티비 없네요.
티비. 티비 없어요? 탈락.
콩순이 관련된 게 되게 많이 나와요. 콩순이 뷰티 미니 화장대. 이거는 필요하죠. 왜냐면 거울 보면서 또 씻어야 되니까.
아, 그렇죠.
어, 베이블레이드 킬러데스사이저. 이름 들어봐도 무시무시하죠. 최초 판매가가 만 이천삼백 원인데 팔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이천사백 원이야.
와, 뒤지게 안 팔리나 보다.
자, 이렇게 하고 저희는 이제 기다려보고 바로 메가마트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가띵!
고고싱! 엉덩이 망가진 것 같아. <laughs> 여러분이 한번 열한 시간 반 동안 의자에 앉아 있어 보세요.
아, 진짜 힘들죠. 어, 거의 다 와버렸네.
다 와버렸! 어떻게 음식을 전달해 줄 것인가.
으뜰 것인가.
네. 어? 저기 보면은 드라이브 스루 in이라고 써있네.
어, 예. 네, 여기 들어가 주세요. 칠십오 미터. 와, 진짜로?
와,
진짜로?
개기신하네? 근데 이거를 실제로 이용하는 사람이 많은가? 나는 그게 아주 궁금져요.
근데 편할 것 같긴 해요. 아, 여긴가 봐요. 여기, 여기. 여기서 열리나 봐요. 메가마트몰에서 문자가 이렇게 옵니다.
똥똥똥똥똥.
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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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류가 있었어요. <laughs>
다시 전화를 해봅시다.
네.
반갑습니다. 메가마트입니다.
네, 저희 드라이브스루 받으러 왔거든요.
잠시만 좀만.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 음향 상태가 <laughs> 아직 조금.
저기 무슨 비밀의 문에서 메가마트, 어.
어. 아, 없네, 없다.
어우, 예. 네, 감사합니다. 주문 고객 신동훈. 이렇게 영수증이랑 테이프도 잘 테이핑.
아,
어우, 예. 어, 장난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내가 여기 갖고 있을게.
예, 감사합니다. 어우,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밀어넣죠?
드라이브스루 이거 많이 혹시 이용하나요?
하루에 한 뭐 세네 건씩은 있는데 낮에 찾으러 오시는 분도 많고요.
네네네. 아, 근데 하루에 세네 건이니까 아직 많이 활성화는, 이분이 진짜 대단한 분이라서 이제 곧 이게 활성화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작진이 하루에 세네 건 있는 걸 뭔 수로 알아낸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베이블레이드로 밤 새셔야 돼요. 아시죠?
아우 좋아.
마트 물품 잘 수령하셨나요?
잘 수령했다 오바.
자, 다음 행선지는
아.
그만해!
있습니다.
죄송해요, 못 들었어요. 다시 <laughs> 해주세요.
다음 행선지는 동훈님 시트 뒤에.
아, 언제, 언제 또 넣었어? 이런 연출 부끄러워.
따단 딴 따단. GS 이십오 창원 불모산점.
아니. <laughs> 아, 에드머 죽일 일 있어. <laughs> 국내 유일 드라이브스루 편의점.
안 궁금해, 안 궁금해.
<laughs> 이런 거 어떻게 알았어요? 솔직히 얘기해봐요. <laughs> 국내 유일 드라이브스루 가는 편의점 가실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아, go go go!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예. 띠띠 출발.
문제가 발생했어요.
무엇이죠?
마려워요.
오줌이?
큰 것도 조금 신호가 오고 있고.
방광이 좀 터지기 직전이에요.
네.
근데 제 방광이 좀 커요. 오줌 한 삼 리터 정도 들어있을 것 같은데 <laughs> 과속방지턱 넘을 때마다 이 출렁거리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저는 일단 이 맥도날드 통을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담요도 있고 뒤에 뭐가 많이 있었어요.
네.
그걸 싹 가린 다음에 에드머 음악을 크게 틀 거예요.
아, 지금 제 머릿속에는 여러분 살아야지라는 이 하나 한 가지 그 생존 본능만 남아있습니다.
네. 살아야지. 아, 저는 잠깐 뒤에 담요 같은 것 좀.
네.
아, 아! 진짜 누르지 마세요. 안 보이는 거죠, 이거 확실히.
아, 일단 저는 뭐 거기를 볼 수가 없어요. 흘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제 컵이랑 바꿔치기 하지 마시고.
갑니다.
예.
좀 일어나야 될 것.
제가 좀 그 부끄러움 없애주는 그 매너 음악 넣어드릴게요.
네. 네. 아. 아. 아! 아! 아, 참, 똑바로 운전해! 어, 저런. 어, 저런. 아이스 오메리카노 드실래요? <laughs>
표시를 해놔야겠어.
아이스 오메리카노.
빨대로 씹어놓은 건 제 겁니다. <laughs> 아, 꺼져.
노란색이 보여?
노란색?
음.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아이스 음료랑 담배랑.
아, 우와. 다 해볼까요? 와, 주문받는 거 있네?
존나 신기해.
와, 여기, 여기서 델몬트 프리미엄도 있고 알로에 농장도 있어요.
저기 메뉴 써있다.
왜 이렇게 싸? 편의점 드라이브 스루는 어, 알겠습니다.
어, 오셨다.
안녕하세요.
저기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컵 하나랑요, 코코넛 밀크 하나랑요, 생수 하나 주세요. 코카콜라 하나랑요.
어, 저런 식으로. 아, 저런 식으로. 와. 대마님?
에이!
<laughs> 욕을 하시면 어떡해요? 아! 와. 네, 가보겠습니다. 아, 드라이브 스루에서 잘 이용했습니다.
어우, 신기하네.
편의점 드라이브스루는 충분히 이용하셨나요?
네, 잘 이용했습니다.
다음 행선지는 저희 마지막 행선지입니다.
어디죠?
마지막이 서울은 아니죠?
<laughs> 진짜 죽일 거.
거제도에 있는 학동 야영장입니다.
거제도에 있는 야영장.
거제도에 있는 학동야영장. 성인용 기저귀를 한번 좀 뜯어줘봐요.
아, 진짜로?
네.
아, 와.
뭐가 많아?
아, 여기 있네. 바로 나오네.
도착해서 그거를 입고 자면 될 것 같아.
네.
자, 지금부터 동훈이와 서건이가 리뷰하는 성인 이
기저귀 이중샘 방지막.
아,
이렇게 되는 거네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딱 채워놓은 거예요. 이렇게 팬티처럼 해가지고 딱 입는 거예요.
너무 크다.
네, 진짜 크네. 아니, 성인이면 이제 많이 싸니까. 이 차가 쓰레기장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에 해저터널 생기지 않았어요?
에?
해저터널. 어? 거가대교 해저터널.
우리가 가는 데야.
거제 부산을 잇는 한국 최초의 해저터널인 거가대교. 와, 육지와 바다를 가로지르는
육지와 바다를 가로지르는 거가 해저 터널입니다.
이르는
응, 수고.
해저터널 들어갑니다, 여러분.
삼, 이, 일, 고!
삼, 이, 일. 오, 숨 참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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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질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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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이 지금 바다고 가덕 해저터널.
오, 바다 냄새 난다, 바다 냄새.
옆에 지금 갈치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
와.
오, 완전! 오, 대박이야! 매연 냄새, 미세먼지. 어, 여기 이쁘다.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거가대로.
거가대교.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오, 잘 해놨다.
와. 저희가 산 것들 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뷰티 미니 화장대 준비했습니다. 아, 유튜브에서 콩순이를 검색해보세요.
싫어요.
유튜브에서 에드머를 검색해보세요.
좋아요.
립스틱 좀 바르세요.
아, 예. 뭐야. 플라스틱이야.
오! 이건 진짜 뭐 들어있는데? 이렇게 또 향수병. 향수 좀 뿌려드릴게요.
예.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거울이거든요.
거울은 잘 보이나요?
거울이 일그러진 영웅처럼 <laughs> 보여요. 어, 이거 뭐 소리가 나나봐요. 아.
무서워.
헐, 개 무서워! 우와, 진짜 개 무서운 거 보여줄까요?
에? 아, 깜짝이야.
<laughs> 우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무서워. 이게 뭐야? 여러분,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이게 뭐야? <laughs>
저주받은 인형.
뭐야?
왜? 벌써 고장났어?
<laughs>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제가. 콩순이의 하루 시작해볼게요.
야,
엄마! 거울 안에 누가 있어요?
약간 곤지암 필인데 지금?
똥 자동차 야영장 일로 들어가나?
와,
네, 두 분 최종 목적지 도착하셨습니다. 이제 여기서 주무시면 됩니다.
허리가 안 펴져.
아,
열네 시간 오십 분째고요. 자기 전에 좀 씻어야 되잖아.
안 씻으면 안 돼요.
<laughs> 클렌징 티슈랑 그런 거 어디다 뒀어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뭐 드라이 샴푸 그것도 있잖아.
이걸 닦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치약 칫솔 있습니다.
안 씻어요, 근데?
씻어야 되나요?
<laughs>
아,
어, 개운해. 근데 이걸로 세수하니까. 세수 끝. 양치는 안 하면 안 되냐?
양치 안 해도 되나요?
아, 그럼 뭐 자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로 아가리 똥내 즐기자 그냥. 매일매일 상쾌하게 기름진 머리 이젠 안녕.
아! 어, 시원한데? 밤 깨는데 좋을 것 같은데? 어, 약간 지금 탈색, 탈색 돼가지고 아이돌 같은데요?
어, 냄새 좋다 근데.
<laughs> 거의 지금 할아버지 느낌.
<laughs> 점점 <laughs> 들켜가고 있어. 여기도 보이나 색이?
네, 많이 하얘지고 있는데?
후회 없이 뿌렸었다 말아요. 그 다음 저 양치 안 하기로 했지?
양치 안 하기로 했고.
어, 잡시다 이거.
아유.
아, 창문 살짝 열어야 돼. 안 그러면 죽어.
네네.
입 돌아가진 않겠지? 아, 자, 자겠습니다.
아.
안녕히 주무세요.
안 돼! 아, 안 돼! 아! 아! 에드머님의 사신의 낫이!
가버려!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아, 예, 아침에.
어, 에드머님, 에드머님,
아.
죽은 거 아니죠?
어.
<laughs> 저희 지금 이십삼 시간 지났습니다.
음.
옆에 바다에 있었던 거 아, 알아요?
그래?
해가 막 스멀스멀 올라오려고 합니다. 아침 식사 없나요?
네, 따로 없습니다.
아, 진짜 뭐야, 이 쓰레기들인가 봐.
야.
<laughs>
이제 이십사 시간까지 한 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버티시는 게 마지막 미션입니다.
아, 진짜 배고픈데요? 배고픈데 똥도 마려워요. 어떻게 해야 되죠? 어제 뭐 남긴 거 없나? 아. <laughs> 햄버거 남았지롱. 이거 안 상했겠죠?
아, 그럼. 아주 똑똑 져.
똑똑죠, 아주 그냥. 음. 와, 아직도 바삭바삭해.
반죽 씹는 줄 알았어.
음, 음. 감자튀김은 아니다.
마지막 선물로 이제 먹을 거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구인가? 강력한 방구네요.
김치 냄새 나지.
네, 밥 말아 먹고 싶네요. <laughs>
우리 정말 제작진분들도 고생이 많으셨네요. 우리 자는 동안 밖을 지켜주시고. 나는 제작팀은 절대 못할 것 같아. 제작진은 바다다.
왜요? 오염됐나요?
어디 떠나지 않고 항상 우리 곁에 있지만 짜다.
그 속을 알 수 없다.
아, 깊다.
차갑다.
차 이렇게 더러운 거 처음 봐.
아, 진짜 더럽다.
이게 이십사 시간이지 근데 진짜.
아, 그럼요. 사실 오늘 제일 고생한 거는 에드머님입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는 다 괜찮은데 운전할 때 졸리기 시작하면은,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되게 자주 쉬면서 갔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여러분들도 명심하시길, 졸음운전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쉬다 가세요. 대실 하세요, 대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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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라라라라라 라라라.
여기는 알파 베이스 응답하라.
네, 이십사 시간 차 안에서 생활하기 성공하셨습니다. 이제 차 밖에 나와주셔도 좋습니다.
되게 힘없게 하시네. 나갈까요 우리?
네, 시동을 끕니다. 아,
노래 나 눈물 날 뻔했어.
똥땅등땅등 따랑.
내리죠.
아,
아,
아유,
아,
아, 아,
아,
이십사 시간 차 안에서 생활하기, 모든 것들을 진짜 이 차에 불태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게 지금 뭐, <laughs> 그 튀어나온 게 뭐죠? 정말 불쾌한.
철퍽철퍽하네요. 예.
아,
이 뒤에도 보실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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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예. 착용법을 몰라서 이 밴드는 못했어요.
아, 예.
예.
에드머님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예.
자, 앞으로 이십사 시간 이 프로그램은 이제 에드머님께서 진행을 맡아주시기로 했습니다.
예. 네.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시즌 투는 신동훈 씨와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십사 시간 차 안에서 생활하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다음에 또 더 멋진 이십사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생각나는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 제작진 쪽에서 검토를 하고 팀장님의 승인을 거쳐서 <laughs> 네.
다음에 또 멋진 이십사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아, 아니, 아니, 아니요.
기저귀 좀 이거 갈아줘.
빨리, 빨리 타요. 어우, 제가 왜 가라고요? <laughs> 아, 아. 아, 차 이거 쓰레기 됐는데? <laughs>